교실 안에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. 책을 읽는 공간으로 쉬는 시간이면 빈자리를 찾기 힘듭니다. 도서관 2층은 다락방으로 꾸몄습니다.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.
다락방도 있어서 재밌고 쉬는 시간에 책도 읽고 참 좋아요.
쉬는 시간이면 아이들은 도서관에서 또는 다락방에서 시간을 보냅니다. 아이들에게 내재된 가능성을 이끌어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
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솔직히 놀 공간이 별로 없었어요, 예전 교실은. 근데 다락방도 있고 소파도 있고 또 밑에서 책도 읽을 수 있고 이런 공간이 많아서 아이들이 뭔가 좀 해소를 하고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
교실 뒤편에는 무대가 있습니다. 수업의 공간, 발표의 공간, 놀이의 공간으로 쓰입니다.
수업 시간에 무대도 자유롭게 만들고 친구들과 함께 노래도 잘 발표할 수 있어서 참 재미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그런 수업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구조는 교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영선초등학교 1학년 교실은 다른 학교보다 폭이 1.5m 정도 넓습니다.
유치원 때와 달리 사물함 두 칸을 사용할 수 있어서 물건을 정리하기가 좋고 가방도 넣을 수 있어요.
직사각형이 아닌 정사각형 모양의 교실은 수업의 집중도를 높이는 결과를 가져옵니다.
교실이 넓고 밝아서 좋습니다. 저학년 수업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있어서 여러 가지 수업을 재밌게 할 수 있고요. 수업 방법이 다양해서 그런지 학생들도 좀 더 적극적이고 즐겁게 수업에 참여합니다.
리노베이션 교실은 대부분 1학년을 위한 공간입니다. 영선초등학교 역시 유치원을 갓 졸업한 학생들이 학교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
초등학교 교실에 다락방, 작은 도서관, 모둠학습 공간 등이 마련되어 학생들이 놀이를 통해 학습을 하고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되었습니다. 이를 통하여 학생들은 놀이학습, 모둠학습, 독서 등 다양한 수업 형태를 접하고 있습니다.
저학년 교육 과정을 고려해 다양하고 편안한 교육 공간을 조성한 대구 영선초등학교. 학생들은 여기에서 학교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고 올바른 인성과 창의력을 기르고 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천혜련입니다.